로또야. 아이고, 잘 갖고 노네, 우리 애기. 아이고. 먹어. 생선 먹어봐. 응? 우리 애기 잘 갖고 노네, 우리 아가. 로또 얼굴 좀 보자. 우리 로또 고기가 이렇게 많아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고기가 대박 많아요. 한 마리 또 어디 갔지? 고등어 어디 갔지요? 우장. 로또야, 이거 봐. 야, 여기 있네. 우짜. 우용용. 오도도도. 예. 우리 로또가 요렇게 예쁜데, 그지? 로또야, 엄마 봐. 우리 로또 엄마 얼굴 보자. 아구 예뻐라, 우리 강아지. 어디 보자. 로또야. 응? 어이구 이뻐라. 아프지 말고 엄마랑 오래오래 살자. 알았지? 엄마랑 오래 살아야 돼. 아프지 말고. 응? 우리 로또, 응? 요렇게 이쁜 우리 애기. 야, 여기 있다. 응, 이라. 갖고. 응? 박로또. 로또야, 또 어디 가나? 우리 애기. 응? 우리 아가야. 우리 로또. 요렇게 이쁜 강아지. 밥 먹으러 가? 어, 밥 먹어. 물도 먹고. 옳지. 우리 애기 물 먹어요. 응? 아이고, 잘 먹네. 우리 로또. 소리 나는 거 봐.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맛있어라. 응, 얼른 먹어. 물 먹고 와. 물 먹고 엄마가 놀아줄게. 물 다 먹었어? 짠! 이거 봐. 으짜짜짜. 어디 갔어? 자, 웃잖아. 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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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이. 웃자, 웃자, 우쿠, 우쿠, 우치. 이라, 이라, 어디가, 어디 가요? 어디 가요? 로또 이리 와.
이리 와. 오, 달렸어. 아이고, 잘하네. 또, 또, 또. 이리 와. 달려. 달리고. 어딨지요? 여기 있나? 어딨어? 안 보이네, 우리 애기 얼굴. 야, 거기 있어? 깨꼬. 어딨나요? 안 보여요. 뭐? 응? <laughs> 와? 동게 동게 동게야 동게 동게야. 오요요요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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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우쿠. 없구나. 여기 여기 여기. 응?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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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나. 오, 잘하네. 우유유유 또 우와? 어떠야 여기. 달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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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기. 옳지 옳지. 짜짜짜짜짜. 우이 우이 어이. 우이쿠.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응, 이리 와. 이쪽으로. <laughs> 잡았다. 우리 애기 잡았어요. 쥐꼬리 잡았어요. 옳지. 어이구, 어이구. 응. 어쩌나. 오꾸. 잡았네. 쥐꼬리 잡았어요. 이라, 이라, 이라. 오꾸. 얼른 와. 달려봐. 쥐꼬리 잡으러 오세요. 우리 로또 어디 갔지? 안 보이네. 로또 어디 있지요? 거기 있나요? 오, 오. 갖고 여기 있네 우리 애기. 으짜짜짜짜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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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도도도도도도. 오, 번개번쩍. 카메라에 잡지도 못해요. 얼마나 빠른지. 오이. 어딨지?
우리 또 올순이, 또 올순이 어딨나요? 오유, <laughs> 와, 와, 또 올순이 여기 있네요. 엄마 봐, 로또야, 로또야, 우리 로또 엄마 얼굴 보여주세요. 우리 애기 어딨지? 어딨어? 안 보이네. 어디 숨었지? 짠! 여기 있네요, 우리 애기. 까꿍. <laughs> 로또야. 엉덩이 흔들고. 어유유유. 옳지, 옳지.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우리 애기. 어이구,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요. 어이구, 이뻐라, 우리 애기. 문 열어줄까? 나가서 놀다 오게? 여기? 응, 여기 나가. 야. 짠! 어? 안 나가? 왜 안 가? 여기서 놀고 싶어? 이거 해줘? 어짜! 오이! 어이구. 오이! 쥐꼬리 잡자. 오, 잡았다. 쥐꼬리 잡았어요, 우리 로또가. 짠! 오이! 오이! 우와! 우와! 어? 다 했어? 또 어디 갔어, 여기? 여기 봐, 얼굴 좀 보자, 우리 애기. 우리 못난이 얼굴 좀 보자. 우리 몬순이 얼굴 좀 봅시다요, 우리 애기. 요렇게 이쁜 강아지가 어딨나요? 우자자자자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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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고, 달리고. 오! 어구, 잘하네. 어구, 잘하네. 어구, 잘하네. <laughs>